안녕 유튜브 친구들. <laughs> 아 잠깐만.
작전 타임!
보틀직 유튜브 안녕 유튜브들아. 오늘 드디어 야시장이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이번에 내 야시장 과연 어떻게 나왔나 궁금도 하니까 지금 같이 한번 확인해보자고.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. 좋은 거 나오면 산다. 과연. 아 오케이, 노란색 없는 거 일단 괜찮아. 왜냐, 여기서 노란색은 그냥 칼밖에 안 나오거든. 칼밖에 안 나와서 솔직히 쓸모없고, 지금 내가 보기에 제일 주목해야 될 거는 빨간색 두 개인데, 아 저번에도 빨간색 두 개 나온 거 같은데 이런 젠장. 그럼 일단 파란색부터 한번 까볼게. 이거는 뭐 그냥 솔직히 있으나 마나 한 거라. 파란색은 럭스 스펙터, 본계 럭스 오퍼레이터 있다. 그냥 겉에 모양만 바뀐 거라 컷! 그리고 이제 초록색. 초록색은 아발란체 스펙터. 이거가 이거보단 이게 더 낫다 씨. 이거는 그냥 겉에 뭐 고드름 낀 것처럼 돼 있는 총이어서 이거는 난 어, 저도 안 쓰죠. 그리고 다음은 홍백 송엽 잉어 오퍼레이터. 아 이거 그거다. 이게 지금 그나마 이거보단 나은 게 겉에 총에서 빨간 색깔 잉어들이 막 꿈틀꿈틀 헤엄쳐 다녀. 그래가지고 이것도 나쁘지 않고, 근데 안 써. 이거는 스타메일 버키? 무슨 성게 같아. 어쨌든 간에 별로. 자 이제 하이라이트. 빨간 색깔 제발 좋은 총 좀 나와라. 제발 제발. 원탭 밴달 안 쓰지. 이게 겉에 저지불가라고 써있는 건데 안 써. 자 다음 메이지 펑크 가디언. 이거를 이거를 누가 써? 아 개빡친다. 이번 야시장도 개 그지같이 나왔네. 자 그러면 아직 신에게는 한 계정이 더 남았습니다. 아직 계정 하나가 더 남았기 때문에 그 계정에서 어떻게 뜰지 몰라. 가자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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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할 수 있다. 나와줄 수 있다. 넌 나와줘야 된다. 너만은 나와줘야 돼. 돈 좀 쓰게 해줘라. 자 과연? 나쁘지 않아. 어 노란색 없는 거 나는 만족해. 어차피 노란색은 칼이거든. 근데 파란색 두 개? 좀 불편하지만 요것만 잘 나오면 돼. 요것만. 근데 뭔가 지금 균형이 있어. 파란색 두 개, 초록색 두 개, 빨간색 두 개. 신호가 좋아. 자 일단 파란색부터. 과연? 프리즘 투 버키 안 쓰지? 자 다음. 아 콘벡스 불도 겉에 색칠을 해놓은 거라. 자 다음 초록색은 벚꽃. 벚꽃 스팅어 씨 안 써. 다음은 스노우폴 저지. 아 이거는 조금 쓸만은 하다. 근데 굳이? 그러면 자 이제 대망의 대망의 빨간색 제발. 빨간색이지 분홍색이지 제발 잘 떠주세요 제발. 자 간다 간다. 과연? 아 이것도 별 그 없는, 왜 비싼지 모르는 스킨. 그러면은 아니야, 마지막 신에게는 카드 한 장이 남았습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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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. 망했네. 망했네 이번 야시장. 근데 아니 아까 스펙터가 뭐냐면은 내가 왜 별로다 했냐면은 이건데, 이게 뭐 겉에 여기 뭐 이제 나름 뭐 쓰리디처럼 그림 있는 거 빼고는 없어. 이거를 어디다 써. 안 땡겨 이 총. 그러면 유튜브들 안녕! 망했네.